왕의 마음이 심히 아파 문으로 올라가서 우니라. 저가 올라갈 때에 말하기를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 압살롬아, 내가 너를 대신하여 죽었다면 압살롬 내 아들아, 내 아들아 하였더라. 다윗의 아들 중 빼어난 용모를 가졌던 압살롬은 아버지 다윗으로부터 반역을 꾀하다가 죽음을 맞이합니다. 다윗은 부하들에게 그를 죽이지 말라 하였으나 다윗의 심복 요압이 상수리 나무에 달린 압살롬을 죽여버린 것입니다. 그런데 압살롬의 죽음에 대한 다윗의 반응은 이 죽음보다 앞서 있었던 밧세바를 통해 낳았던 아이가 죽었을 때의 반응과는 전혀 달랐습니다. 밧세바의 아이가 아파 죽게 되었을 때 다윗은 식음을 전폐하고 울며 아이가 죽지 않기를 간구하였었는데 아이가 죽자 곧바로 몸을 씻고 음식을 먹었습니다. 그러나 압살롬이 죽은 때에 다윗은 절망하고 통곡하며 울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서로 다른 다윗의 반응을 보면서 편애로 오해할 수도 있겠지만 그리스도인으로서는 그 둘의 차이를 알고 다윗을 공감할 수 있습니다. 압살롬의 죽음에 대해 다윗이 슬피 우는 것은 다윗은 압살롬이 구원받지 못했으며 그 죽음과 함께 음부로 떨어져 불 가운데 고통을 받고 있을 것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의 대상이 영영한 고통을 받는 곳으로 떨어진다는 것은 이 땅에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가장 큰 절망거리가 될 것입니다. 다윗의 절망을 어떤 것으로도 위로할 수 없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혹시 만일 다윗이 시간을 되돌아갈 수 있다면 어떻게 했을까요? 때가 아직 낮이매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 요한복음 구 장 사 절 말씀. 우리에게 지금은 절망의 때가 아닙니다. 아직 우리 주변에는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밤이 오게 되면 아무 일도 할 수 없습니다만 지금은 일할 수 있는 낮입니다.
사람들의 구원을 위해 주님께서는 강력한 징조로 마음을 흔들어 깨우고 계십니다. 강한 징조를 보여주심은 남은 사람들이 아직 있다는 의미이며 하나님께서 강한 역사로 함께 하고 계시다는 의미이며 마지막 때가 다 되어간다는 의미가 됩니다. 우리에게 혹은 나에게 혹은 그에게 허락된 시간이 얼마나 남아있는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확실한 것은 지금은 아직 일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일할 수 있을 때에 일하는 것이 지혜로운 것입니다. 시간이 남아있다고 생각하면 마음에 틈이 생기고 틈이 생기는 만큼 후회의 시간을 보내게 될 수 있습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명하셨습니다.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이는 하나님의 엄하신 명령이며 지혜로운 자가 생각할 마땅한 마음가짐이며 나와 모든 사람의 행복을 위하여 반드시 새겨야 할 말씀입니다. 매년 가졌던 수양회도 상황이 바뀌니 어려워졌습니다. 제약을 받지 않던 전도도 법과 제도가 바뀌면 위법이 되는 때가 올 수 있습니다. 세상과 사람들은 점점 강팍해져 가서 시간이 흐를수록 전도는 점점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전도하기 어렵다고 전도를 미룰 수 없는 것은 지금이 나중보다 전도하기 쉬운 때일 수 있기 때문이며 어떤 이에게는 지금이 전도의 최적기이기 때문입니다. 내게 허락된 오늘이라는 시간을 가장 가치 있고 지혜롭게 사용하는 방법은 오늘 만나는 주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내게 허락된 환경과 여건을 모두 활용하여 한 사람의 영혼을 건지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이 외에 내게 속한 자가 또 있느냐? 내 사위나 자녀나 성 중에 내게 속한 자들을 다 성 밖으로 이끌어내라.